사람들 보니까 법문을 다 자기가 편한 대로 해석을 하더라고요. 다 합리화로. 예, 어떤 데 보면 그 하기 싫으면 그만둬. 어떤 데 보면 선생님 또 반대로 말씀하시거든요. 그건 질문자의 근거에 따라. 근데 만약에 내가 하고 난 다음에 그만둬 했을 때 어떤 마음으로 그만둬라는 거죠. 예, 하기 싫으면 그만둬 할 때, 아, 쌤이 그래 그만두라 했어. 자, 이 마인드는 어떤 마인드예요? 여러분들이 결정하실 때 그걸 아셔야 돼요. 그만둬 할 때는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는데 안 될 때 그만두라고 하시는 거예요. 이것저것 노력하면 안 됐다. 그런데 그렇게 해도 너희들이 노력하고도 안 되고 너가 거기서 배울 게 없으면 그만두라고 하시는 거거든요. 앞에 이만큼이 생략된 거예요. 왜? 질문하실 때 그분을 다 아시거든요. 그러니까 그만두라고 하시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 그걸 갖다 자기식으로 딱 대입을 해요. 선생님 그만두라 했어. 그러면 당신은 그만두라 했어요? 거기서 배운 게 한 개도 없어요. 직장 생활에서. 배운 것이 다시 나왔으면 과연 누가 나한테 와가지고 그 다음에 또 나한테 아이고 잘 왔어요. 우리 회사에 오세요. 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그런 마인드로 갔다고 한다면 다른 회사에 가면 그 회사 말아먹으려고 작정한 사람이에요. 나는 여기 갔다 또 아니면 나는 또 나오고 또 저기 나오고 이렇게 하면 그 회사 발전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죠? 결국은 내가 그 회사에 피해를 끼친 만큼 나도 그만큼의 데미지를 입는 거예요. 우린 이걸 아셔야 돼요. 선생님께서 직장에 가실 때는 뭔가 내가 노력해 보라는 거죠. 나의 마인드부터 먼저 챙겨보라는 거예요. 선생님의 강의 속에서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습니다만은 내가 이걸 어떻게 해석하느냐를 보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내가 진짜로 정말 내한테 맞는 답입니까? 내가 하는 건지 아니면 아, 나 이거 저거 다 귀찮아 선생님 그렇게 하라 했어 이래갖고 책임 전가를 하는 건지 그걸 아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예. 그래서 저는 사람들이 저한테 많이 물어보거든요. 그런 얘기도. 예, 그러면 저는 여러분들이 노력해보라고 해요. 처음에는. 왜? 처음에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1년 동안은 흡수하라고 하셨잖아요. 예, 100% 흡수하고 2년 동안에 내가 30% 의견을 얘기하고 3년 정도 지나면 그때 나한테 내가 어느 정도 많이 파악을 했기 때문에 그때 내가 70% 정도 내 의견을 낼 수 있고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네. 앞에 얘기했지만 미국을 몰라요. 처음 미국 갔어요. 근데 얘가 미국 모르는 데 가가지고 미국에 가가지고 뭐 우리가 물건 사러 가는데 왜 여기 이렇게 해요? 한국 이렇게 안 하는데 됩니까? 안 돼요. 내가 모르니까 거기서 우리가 차근차근히 하나하나 알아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알고 난 다음에 그때 보면 아, 미국 사람은 우리보다 계산이 느리니까 충분히 계산하는데 이렇게 느리구나. 이걸 우리가 하나하나 알아가야 되는 거지. 여기는 한국보다 느리니까 정말 내가 못 살겠어. 그거 왜 왔어 여기에? 그거 하나를 배우라는 거죠. 왜 이 사람은 계산을 늦게 할 수밖에 없고 우리 한국 왜 계산을 빨리빨리 하는가? 그거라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볼 적에 계산을 빨리빨리 한다. 우리 국민이 정말 좋은 쪽으로 쓰고 있나요? 아니요.
다른 쪽의 머리는 정말 잘 돌아가요, 저희들이. 그런 데를 쓰고 있는 거지. 이 잘 돌아가는 이 머리를 가지고 사회를 위한 연구라든가 내 주변을 위한 이러한 데 우리가 한번 써본 적이 있나요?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앞에 우리 회원이 말씀하신 대로 어떤 걸 해도 됩니다. 이 경우가 나한테 해당이 되는가. 선생님께서 말씀하실 때 직장에 갈 때는 어떻게 선택을 했습니까? 내가 성장을 할 수 있는지 그걸 보라 했잖아요. 저 사람이 나한테 돈을 많이 주는지가 아니고 내가 이 직장을 갔을 때 저희들 여러분들이 컵 원리를 많이 들으셨지만 아직 여러분들이 직장의 초입에는 컵 원리를 적용할 수가 없습니다. 배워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바로 컵 원리를 적용할 수 없어요. 무조건 배우고 나면 내가 3년 정도 지났을 때 그때 내가 아, 어떤 쪽으로 가야 되는가 그때 답을 했을 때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이제 컵 원리로 서서히 가는 거죠. 그래서 처음부터 컵 원리를 적용해서는 내가 안 됩니다. 그래서 3년 동안에 내가 그 노력을 해보는 거죠. 노력을 해보고 아, 이 직장은 내가 봤을 때 내가 3년 동안 노력한 결과물이 나올 거잖아요. 그게 선생님 말씀하시는 연구 레포트가 되겠죠. 그 레포트를 여러분들이 보고 아, 내가 여기서 배울 만한 다 배웠다 싶으면 그때 여러분이 다른 데 가셔도 돼요. 그래 내가 여기서 아직 다 못 배웠는데 내가 여기서 막 급해가지고 다른 데 갔다. 그러면 하느님은 여러분이 여기서 부족한 부분을 다시 공부시키기 위해서 여기서 똑같은 그 직장을 여러분한테 줍니다. 그게 하느님의 선물입니다. 하느님의 선물을 여러분 잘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직장생활에서 뭔가 배워야 되기 때문에. 그래 여러분들이 영혼이 제대로 성숙하기 때문에, 성장하기 때문에. 그럼 나는 여기서 이게 싫어서 갔으니까 여러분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다시 된똥 만나는 거죠. 또 이 공부를 하셔야 돼요. 또 거기 가셔서. 그럼 내가 직장을 옮겨서 내가 이 공부를 할 것인가? 아니면 내가 이 공부를 치고 갈 것인가? 그건 누구보다 여러분들이 더 잘 안다는 거죠. 내가 직장 안에서 여러 가지 환경을 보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직장을 옮길 때도 만약에 내 저 상사가 너무너무 보기 싫어 나는 가야 돼요. 예, 그 상사에 대한 공부를 안 했어요. 그죠? 보기 싫어서 갔잖아요. 자, 이거는 내가 공부를 한 사람입니까? 보기 싫어서 공부 안 된 사람입니까? 공부 안 된 사람이죠. 그죠? 그럼 하나님은 다시 그 환경을 또 줍니다. 이번엔 더 이상한 환경을 만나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내가 이 상사가 너무너무 싫어서 갔잖아요. 다음에 저 상사가 정말 아, 내가 면접을 보고 하니까 저 상사는 나한테 잘해줄 것 같죠? 아니요. 저 상사가 안 해주면 다음에 다른 상사가 나를 또 힘들게 합니다. 예. 그래서 어떤 식으로든 나는 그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세상은 나한테 그 환경을 줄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직장을 이직하거나 뭐 할 때도 내가 노력을 해보고 내가 여기서 더 이상 배울 게 없다 할 때는 여러분들이 또 다른 걸 배울 곳을 찾아가야 됩니다. 여러분들 선생님 강의 운갈림 들으셨죠? 예. 내가 어떤 절에 다니거나 막 여기 다니다가 내가 다른 데 갔을 때는 거기서 운갈림을 해가지고 거기서 나를 치거나 한다 했잖아요. 그때 여러분들 선생님 강의 속에 나와 있죠. 여러분들이 여기 이 종교단체에 다니다가 다음에 다른 곳에 갈 때는 내가 여기서 배울 것은 끝났고 더 이상 배울 게 없다 하고 나는 더 좋은 공부를 찾아서 내가 가겠습니다 할 때는 운갈림이 없다 했잖아요. 근데 내가 여기서 기복 다 바라고 우리 흔히 하는 말로 좋은 거는 다 쪽쪽 다 먹고 그 다음에 더 먹을 게 없다고 다른 애가 또 좋은 걸 또 찾고 있는 거죠.
그럼 너는 여기서 너가 배운 거, 너가 좋은 거 다 기복으로 했던 거 다 선물 다 받고 여기서 내 몰라라고 여기 간다고 하느님이 아이고 잘 왔다고 다시 여기 해줄 거냐? 그때 여기 친다는 거예요. 왜? 너가 여기서 다 받았지 않냐? 그럼 너는 여기서 감사함을 가지고 또 다른 공부를 하러 가야 되는데 너는 감사함을 가져간 게 아니라 아, 나 여기서 먹을 거 다 먹었어. 오케이. 나 그러니까 나 딴 데 갈래. 이렇게 하면 하나님 그 사람 쳐요 안 쳐요? 그거라는 거죠. 어디를 이관해도 좋은데 앞에 있는 이 감사함은 가지고 가셔야 돼요. 이 감사함은. 그랬을 때 다음에 우리가 또 성장할 수 있는 그 환경을 주는 거예요. 다음에 또 내가 감사할 수 있는 환경을 준다는 거죠. 근데 이거를 우리는 마치고 아, 쌤이 그만두라 했어. 자, 감사함이 들어있습니까? 없습니까? 그래서 여러분은 어디 가도 계속 그걸 계속 반복합니다. 계속 단골이 됩니다. 또 가다 치고 또 가다 치고 나중에 내 인생 그만큼 시간 허비하고 나는 배운 거 없고 그래서 결국 나중에 나는 남들보다 못할 루저의 인생을 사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접근할 때 어떻게 접근하느냐는 거죠. 그죠? 세상은 자기한테 딱 맞게 다 줬더라고요. 제가 세상을 이 정도 살아보다 보니까 제가 다 줬는데 제가 제 입맛에 맞다고 많이 먹고 당뇨병 걸렸고 또 맞는데 불구하고 내가 내 입에 안 맞다고 내 입맛에 안 맞다고 내가 치고 이렇게 해서 내가 어려워졌더라는 거예요. 세상은 나한테 정말 맞게 다 줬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정말 너무나 많이 힘들다고 하지만 이 힘든 과정을 겪어야만이 여러분들이 다음에 나갈 수 있는 이 환경을 주기 위해서 앞에 있는 이 환경을 주는 거거든요. 이걸 안 먹으면 여러분 절대 그 다음에 더 나은 환경 절대 안 옵니다. 그게 그 마인드를 먼저 아셔야 돼요. 예, 그죠? 선생님 지금 크게 얘기하면 선생님 난민도 그런 얘기를 하십니다. 그죠? 난민이 많이 올라오고 있잖아요. 정말 못 배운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정말 미국에 있는 그 뭔가 잘 사는 나라, 뭔가 마인드가 up이 된 나라에 이 사람이 와서 되겠습니까? 안 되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선생님 강의서에 다 군데군데 다 말씀을 다 해놓으셨어요. 예. 우리들 마인드가 내가 안 되는데 저 대기업을 바란다? 안 됩니다. 근데 여러분은 대기업에 갔다 다 욕하고 나옵니다. 근데 그 사람이 다른 대기업에 가서 성공했을까요? 아니요. 똑같이 나왔지만 그러나 내가 여기서 배울 때 나한테 이만한 걸 주고 나한테 이만한 환경을 줘서 감사하다는 마음으로 온 사람은 다음에 대기업을 가든 중소기업을 가든 뭔가 거기서 자기가 보람된 일을 하고 있을 거라는 거죠. 근데 우리는 그렇게 하고 여기서 나는 더 좋은 대기업 본인한테 물어보십시오. 다른 사람 묻지 말고 내한테 물으라니까요. 나는 과연 무엇을 위해서 내가 이 기업을 나가려고 하지? 이걸 물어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아 그래 나는 여기가 너무너무 싫고 내가 잘못 왔어. 나는 진짜 여기가 내가 바라던 어떤 이런 대기업이 아니고 막 어떻게 이렇게 짜증을 내면서 내가 갈 것인가? 아니면 내가 볼 적에 내가 이 회사나 내가 이런 거 많이 많이 모르고 왔다. 모르고 왔는데 막상 대기업에 와보니까 정말 내가 생각했던 거하고 많이 그림이 달랐다. 내가 잘못된 판단이었다. 이걸 가지고 간다면 여러분들 잘한 판단을 할 수 있게 환경을 열어줍니다. 그것도 여러분이 인정하라는 거예요. 내가 잘못 봤다는 그 자체도. 근데 여러분 그렇게 인정 안 하잖아요. 그 기업 욕하고 가잖아요. 이래서 여러분들 다음에 좋은 환경을 안 주는 거예요.
내가 어쨌든 이 사람을 만나도 누구를 만나도 내가 잘못 봤잖아요. 그걸 인정하라는 거죠. 내 실력 부족이잖아요. 대기업도 내가 생각했던 거하고 실제 와보니까 다르다는 것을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 그걸 내가 그만큼 몰랐다는 걸 인정하고 가야지 다음에 여러분들이 그걸 그만큼 맞는, 나한테 맞는 환경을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직장을 하시거나 뭘 하실 때도 나의 베이스, 나의 마인드를 잘 체크하세요. 선생님 강의 속에 있는 걸 끌어들이는 게 아니라 그걸 듣고 내가 어떤 마인드로 하느냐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그 강의를 듣고 성공한 사람, 나름대로 잘 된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그 강의를 해서 결국 선생님을 뭐라 합니다. 선생님 강의 속에 뭐 옮기라 했는데 어떤 마음으로 옮기라 했는지를 모르잖아요. 바로 그거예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이 옮겼을 때 선생님은 여쭤야 돼요. 예, 선생님 제가 이렇게 해서 옮겼는데 선생님 회사에 가보니까 별거 아닙니다. 그때 선생님 하시겠죠. 어떤 마음으로 옮겼냐? 너가 어떤 환경을 원했냐? 너가 그만한 환경을 원했을 때 너는 그만큼 갖췄냐? 우리 여기서 다 자유로울 수 없어요. 그죠? 그래놓고 우리는 그만큼 갖추지 않고 내가 그 좋은 그림을 탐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선생님께서 그러시잖아요. 너가 그 좋은 환경을 하려면 너 그만큼 갖추어라. 갖추면 분명히 나한테 그만한 질량이 나한테 환경이 오니까. 우리 이런 말들은 다 어디 가고 직장에 그 강의만 딱 듣고 앉아가지고 이래를 했어 저래 했어 이렇게 한다는 거죠. 그게 분별하는 게 아니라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강의 속에 제가 난민까지 같이 끌어들였잖아요. 여러분들 선생님 강의를 많이 듣다 보면 이 강의 속에서 정말로 보석 같은 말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이런 말들을 여러분 다 안에 넣었을 때 제대로 된 판단을 하실 수 있어요. 그래도 우리 이렇게 판단 안 하고 그 강의만 계속 들어. 나한테 필요한 거 이것만 듣고. 그건 결국 뭐냐? 그 강의를 듣고 내가 합리화를 시키려고 하는 거거든요. 맞아, 맞아. 선생님 이래라 했잖아. 결국은 누구한테 얘기하냐? 정법에다 책임 전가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정법에 와서 뭐라 그래요? 강의들을 했는데 안 된대. 우리는 지금까지 살면서도 여러분 앞으로 더 살아야 되겠지만 절대 남한테 책임 전가하는 인생을 살면 안 됩니다. 예, 그것만큼 비굴한 인생은 없습니다. 그죠? 오늘 저한테 만나러 왔잖아요. 우리 누가 총 들고 안 오면 죽인다고 했어요? 여러분이 발길로 왔습니다. 그죠? 내가 왔다고 한다면 적어도 나는 여기서 내가 뭔가를 찾아갈 것이다 라는 여러분들 그러한 각오로 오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온 발걸음이 헛되지 않아요. 근데 누가 가자 했으니까 왔다. 벌써 여러분들 여기 오고자 하는 명분이 없습니다. 그러면 시간을 잘못 쓴 거에 되는 겁니다. 나는 시간도 잘못 쓰고 내가 여기 온다고 차비도 버리고 내 시간에 내 인생의 시간도 그만큼 버리고 그렇게 되면 여러분은 마이너스잖아요. 그죠? 그 마이너스 된 사람 누구한테 책임 전가하죠? 예, 우리 재단에 책임 전가합니다. 가보니 별거 아니대.
예. 여러분들이 만약에 가보니 별거 아니대 라는 것도 정확하게 연구하신 다음에 여러분이 별거 아니대라고 결론을 내리셔야 돼요. 근데 연구 안 하십니다. 가보면. 아니, 가보니 별거 아니고 뭐 가보니. 이건 여러분 연구 안 하셨어요. 그죠? 연구를 다 해보고 난 다음에 가보니까 이러이러하고 이러이러하더라. 이런 연구 논문을 내신다고 한다면 그거는 세상에 도움되는 연구 논문이 되지만 내가 가보고 연구도 안 하고 가보니까 뭐 별거더라. 이런 얘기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잘못 온 거예요? 그럼 가보니까 만약에 별거더라. 뭐 꼭 오늘 여기가 아니더라도 가보니까 별거더라 했을 때 여러분 거기서 답을 찾아내요. 왜 별거인가를. 내가 상상했던 게 뭔데 내가 가보니 이러이러하다라든가 뭔가 여기에 대한 결론을 정확하게 내고 나면 여러분들이 책임 전가를 딴 쪽에다 하지 않습니다. 아, 내가 봤던 부분이 이래하고 막상 가보니까 이러이러하더라. 아, 내가 이 부분만큼은 내가 미스했네. 이거를 여러분들이 찾아내시라는 거예요. 이거 여러분들이 공부하신 거잖아요. 그죠? 이런 공부를 여러분들이 하시고 가셔야 여기 걸음을 잘 하신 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다음에 여러분들이 또 다른 환경에 가실 때 그만한 비용을 하느님은 주십니다. 근데 이렇게 안 하시고 여러분들이 계속 왔다 갔다 하시잖아요. 하느님이 그 비용을 말립니다. 잘못 갔으니까. 다음에 그 비용 안 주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꼭 여기가 아니더라도 다음에 여러분들이 어디를 가시더라도 내가 다음에 더 좋은 곳을 가고 싶다. 만약에 내가 정말 원장님 말한 난 미국 가고 싶다. 그만한 마인드 쌓으셔야 돼요. 그럴 때 그만한 기회를 줍니다. 그만한 기회를 주는데 거기 가서 내가 많이 놀고 왔다. 하나님이 절대 안 보내줍니다. 가서 너 놀고 왔잖아. 예. 근데 그런 기회를 또 줄까요? 갔다 오면 그 친구 망치는데. 그래서 내가 어디에 갔든 뭘 했든 간에 내가 어떤 연구 논문을 하나님한테 갖다 바쳐야 됩니다. 말은 안 하지만 내 속으로라도 나는 이걸 배웠고 나는 이걸 배웠습니다. 이 논문을 갖다가 딱 올리는 순간 하나님은 거의 맞게끔 다음 환경을 줍니다. 그래서 선생님께서 여행이란 것이 단순한 노는 것이 아니고 너희들 공부하러 갔다 와라 했던 게 이거거든요. 여러분들 좋은 데 갔다 오면 또 가고 싶죠? 가고 싶으려면 내가 이 포트폴리오, 이 연구 논문을 내놔야 돼요. 이건 안 내놓고 내가 막연히 가고 싶다. 안 됩니다. 갔다가 다 다쳐서 옵니다. 제가 어디를 가든 간에 여러분들이 뭔가를 하나 배워갔든 한 개를 배웠으면 다음에 한 개만큼 기회를 줄 것이고 두 개를 배워갔으면 두 개만큼의 기회를 줄 것이고 세 개를 배워갔으면 세 개만큼의 기회를 줄 겁니다. 그래서 어디를 가든 여러분들이 어떤 장소를 가든 누구를 만나든 학교를 가든 직장을 가든 어디를 가든 그 시간만큼은 내가 소중하게 쓰고 내가 과연 여기서 뭘 배웠고 그 배운 것을 나는 가지고 어떻게 성장했는가 이거를 하느님이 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 직장생활 하실 때 그런 식으로 보시는 거고 절대 내가 간 직장이기 때문에 거기서 내가 무엇을 배울 것인가만 연구하시면 돼요. 저 상대들이 저 뭐 나쁘게 하는 그것도 여러분들이 아, 저 직장 상사 왜 저렇게 하지? 이게 아니고 왜 저 사람은 저렇게 할까? 그걸 연구하세요. 그래야지 앞으로 그런 진상의 직장 상사를 만나지 않습니다. 그 연구를 안 하면 다음에 그보다 더한 진상의 직장 상사를 만나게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하시더라도 명분을 정확하게 가지고 오늘 내가 가서 무엇을 배우고 왔는가, 무엇을 알고 왔는가에 따라서 앞으로 여러분들의 길이 바뀝니다. 그렇게 조금 이해하시면 되겠습니까?